자, 그러면 안경을 벗고 이제 카트를 진심을 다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또 준비를 안 해왔냐? 준비해왔어요. 여러분들 또 이 헬멧에 이 힘을 알아야 되는데 이 헬멧을 끼고 안 끼고의 차이가 엄청나요, 진짜. 오늘은 진짜 내가 정말 상승된 실력을 보여주겠다는 마음 하나로 내가 지금 왔거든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안전벨트 얘기 드렸었는데 아쉽게도 그 안전벨트가 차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구해 오려고 했거든요. 사실 진짜 라이딩의 그런 드라이빙의 그런 묘미를 좀 더 느끼고 싶어서. 근데 구해왔습니다. 안전벨트 구해왔어요. 안전벨트 메고, 네, 여기 다 있어요. 여기 이렇게 벨트 이렇게 딱 하고 딱 의자에 딱 걸쳐서, 알죠? 우리 인성이 형이 등장했습니다.
나 근데 아까 V앱 한번 한 거 알지?
낮에 봤어. 낮에 한 거 봤어.
야, 이거 엄청 많이 시켰어.
형 좀 먹어. 나 꼬치 여기 있어.
아, 나 근데 나 못 먹어.
왜?
나 지금 그거잖아. 저염식 식단이잖아.
그럼 하나만 맛만 봐.
하나만?
떡볶이 하나만 딱 골라. 여기서 딱 하나만. 오늘 내가 떡볶이 데이야 오늘.
아니 잠깐만, 이게 곱창 떡볶이고
이게 곱창 떡볶이고 이게 이제 조땡 떡볶이.
이게 조 땡땡 떡볶이.
그치?
<laughs> 이거 발음 잘해야겠는데.
그런가? <laughs>
<laughs> 나 순간 <laughs> 야, 그 발음 잘해야 돼.
아니, 상어 떡볶이. 상어 떡볶이.
자, 유대리님 어떠세요?
저는 노래 한 소절로 표현하겠습니다.
오! 이런 참여 좋아요. 가산점 드립니다.
좋아 좋아 모든 것이 좋아 좋아 너와 함께라면 창립 4주년.
목이 안 좋은 건 아니죠?
이게 단전 창법이라고.
저 먼저 시작을 할게요. 오늘 제4회 셉구상사 창립 기념식을 맞이해서 기분이 너무 좋.
잠깐만.
잠깐만. 진짜 갑니다. 오늘 제4회 셉구상사 창립 기념식을 맞이해 기분이 너무 좋고 아, 너무 행복.
한데?
이어가세요. 계속 이어가세요.
행복한데?
행복한데. 어때요? 행복한데.
맛있는 밥이 나오겠지.
좋아요. 유대리.
먹고.
자, 나오겠지. 먹고 말이 안 이어지죠?
먹고 싶겠지?
나오겠지. 먹고 싶겠지? 그래, 너는 먹고 싶겠지. 자, 보세요.
좀 길게 주세요, 길게. <laughs> 한 30분.
이 친구 코스 요리.
자, 몇 초인가요?
52초.
52초. 자, 여러분, 맛있게 즐기세요.
네. 와, 이거 너무 길어.
만찬입니다.
자, 코스 요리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자, 시작!
몇 살이에요? 24살이요.
무슨 띠예요?
저 소띠요.
춤 잘 춘다 생각해요?
못 추진 않는다 생각합니다.
아, 잘 추긴 해, 잘 추긴 해.
어디 유씨예요?
저 버들류.
버들류 아니고 I love you 아니에요?
한글 이름이에요?
한글 아니에요, 한자예요.
그때 왜 그랬어요?
네?
후회해요?
네?
후회해요?
후회해요.
후회해요?
밥 먹었어요? 몇 초였죠, 근데? 몇 초였죠, 근데?
자, <laughs> 끝났어, 끝났어.
아니, 뭐였지? 52초. 50, 아직 안 쟀어, 아직 안 쟀.
52초.
아, 지났어요?
자, 땡!
아, 까먹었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지금부터 당첨 쪽지를 찾는 사람 단 한 명이, 자, 앉아주세요. 잠시만요. 자, 앉아주세요. 잠시만요. 시작하면 가주세요. 자, 유대리. 자,
좋아, 좋아. 상당히 의욕적이야.
아이, 분위기 올리려고.
좋았어요.
오, 태양이 좋아.
자, 여러분.